여기는 망치와 응팔이네 집. 오늘은 망치가 아니라 응팔이가 늦잠을 자고 있네요. 와, 근데 진짜 인절미 같다. 아니, 송아지 같다. 햇볕 잘 드는 곳에 자리 잡고 한껏 잠에 취한 응팔이.
이야, 송아지다, 송아지.
무.
응팔이 잘 자고 일어났어.
그렇게 망치와 응팔이는 반가운 아침을 맞이합니다.
응팔이 잘 잤어.
햇볕은 나른하게, 꼬순내가 풀풀.
아이고, 응팔이 만닦고 왔어, 응팔이 만닦고. 응? 잘 자고 일어났어.
네.
가장 먼저 방금 일어난 응팔이의 꼬순내도 좀 맡아주고 눈곱도 떼어주고 발로 꾹꾹이를 하며 잠에서 깨봅니다.
잘 자고 일어났어.
뭐 하는 거야?
아, 응팔이 꼬리바람도 시원하게 맞아줍니다.
꼬리 치워.
그건 꼬리한테 얘기하라고.
만 닦고 일어났어, 응팔이. 만 닦고. 어? 만 닦고 일어났어. 응?
응팔이 꼬리가 이래 보여도 맞으면 엄청 아프다는 거.
잘 잤나 보네. 꼬리가 아주 팍. 저기요? 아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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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아저씨.
어? 응팔이가 또 잠에 들었나 봐요.
저기요? 아저씨. 일어나 보세요, 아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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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일어나 보세요. 아저씨. 다리는 왜 이렇게 벌리시는 거예요? 쪽벌람이세요?
망치와 응팔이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빈둥댄다고 합니다.
네? 쪽벌람이에요, 쪽벌람?
어휴.
아저씨.
다들 응팔이가 자는 줄 알고 계셨겠지만
뭐야, 이 아저씨 안 자고 있었네? 눈 뜨고 있었네?
안 자고 있었다는 거.
에? 우와, 엄청 크다. 송아지세요?
이번엔 망치를 깨우다 포기한 응팔이. 어휴, 망치야, 깨워주는 사람 있을 때 잘해라.
엉덩이 씨 안녕하세요. 어?
언제 일어날 거야, 형?
뭐야, 엉덩이 씨가 아니었네?
나 배고파.
송아지 씨였네, 송아지 씨? 응?
망치와 응팔이네 아침은 아주 느릿느릿 한적하네요.
잘 자그렸어. 이분이 잘 자그렸어.
나까지 느려지는 것 같아. 사는 게 즐거우면 눈이 빨리 떠진다는데. 그럼 망치는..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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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송아지가
하여튼 여러분의 아침은 어떠신가요?
어이구, 이거 송아지지 강아지야 이게.
응팔이는 매번 벌떡벌떡 일어나는 거 보면 형과 노는 게 아주 즐거운가 봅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응팔아. 그저 산책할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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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늘도 망치와 응팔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사랑은 내게 와 당신을 알려주네.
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
개나리 꽃 피는 봄처럼 파란 하늘에 띄워진 꽃잎이 춤추네.
아이고 시원해. 가자.
눈을 떼지 못해 좀처럼 싱그러운.